물고기들의 대화. 그 깨끗한 물을 우리에게 준다네요. 고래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고등어야, 걱정하지 마라. 설마 인간들이 거짓말을 하겠느냐? 설령 그렇다 치더라도 그건 자기들을 해치는 거지. 자고로 우리 고기들은 열심히 물을 마시고 살을 찌워서 그들의 밥상에 그들이 준 것을 그대로 돌려주는 마음으로 살면 된다. 저는 그래도 걱정돼요. 저는 국민 생선이라는 명칭도 받았단 말이에요. 이건 제가 함부로 행동을 하면 안 된다는 타이틀 아닌가요? 왜 국민 배우, 국민 가수 이런 거 있잖아요. 나는 국민고래가 아니어서 잘 모르겠다. 하지만 고기는 물에 대한 지식을 잘 알수록 살아가기 어려운 법이다. 그냥 주는 대로 먹고 살신성인의 마음으로 죽어주면 된다. 저는 그럴 수가 없어요. 저는 하루를 살다 잡히더라도 아, 이 고기는 정말 맛있다. 다음에 또 먹고 싶어. 정말 아름다운 물고기야. 이런 마음으로 살고 싶어요. 고등어야, 우리는 의리란다. 우리가 언제부터 이것저것 따졌느냐. 그냥 순응하며 살면 되지. 어차피 애를 써도 안 되는데 어쩌겠느냐. 그래서 저는 요즘 이웃들한테 물어봤어요. 소금아, 너 소식 들었니? 곧 신기한 물이 바다에 들어온대. 그러자 소금이 하얗게 질려서 자기는 책임이 없다고 하네요. 만약 자기한테 뒤집어 씌우면 아주 짠맛을 보여주겠다네요. 조개야, 전복아, 너희들은? 하고 물었더니 다들 입을 다물고 말을 안 해요. 뭐 말하면 누가 잡아갈까 봐 그런가 봐요. 제가 문어와 오징어한테도 물었죠. 그랬더니 제게 얼굴에다 먹을 뿌리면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괴담이야! 하는 거예요. 고래 선생님, 그렇다면 그 소중한 물을 왜 우리한테 주려고 하는 걸까요? 식수로 사용하고 농수로 사용하고 저수지 물로도 사용하면 좋잖아요. 그러게, 아마도 우리를 이뻐해서 그러는 거 아니겠니? 나는 너무 오래 살아서 별 이야기를 다 듣는구나. 이제 나는 갈 때가 됐는데. 고등어야, 혹시나 내 새끼들과 손주들을 만나면 그 신기한 물이 약효가 있는 것 같으니 많이 마시고 튼튼하고 건강하게 살다 가라고 해주렴. 그리고 멸치나 임연수, 가자미, 갈치에게도 얘기해서 서로 나눠 먹게 해라.
그래도 손해볼 일은 없지 않니? 어차피 좋든 나쁘든 인간에게 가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말거라. 세상은 다 알아서 가게 되어 있어. 고래 선생님, 선생님, 어디로 가시나요? 찾지 마라. 찾지 마라. 나는 나를 버리려고 한다. 누군가 나를 버리기 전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